노키아는 1865년 핀란드에서 설립된 다국적 기업으로 원래는 제지 공장으로 시작했습니다. 20세기 중반에 들어서면서 전기 제품과 통신 장비로 사업을 확장하였고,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에는 모바일 산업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노키아의 휴대폰은 혁신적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으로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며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기술 변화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노키아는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노키아의 몰락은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첫 번째로 애플과 삼성과 같은 경쟁사들이 스마트폰 시장에서 급격히 부상하면서 노키아의 입지는 급격히 좁아졌습니다. 특히 애플의 아이폰은 터치스크린 기술과 혁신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모바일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로 노키아의 경영 전략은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노키아는 오래된 운영체제인 심비안을 고수했으며, 이는 안드로이드와 iOS의 대두 속에서 경쟁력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소비자 요구와 시장 트렌드를 예측하는 데 실패하면서 제품 개발과 혁신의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노키아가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에 성공을 거둔 주요 요인은 초기 휴대폰 시장에서의 혁신적인 제품 개발, 강력한 브랜드 인지도, 그리고 글로벌 시장 확장 전략에 있습니다. 노키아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기능을 가진 휴대폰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었고, 이로 인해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부활의 시작. 노키아의 부활은 새로운 경영진의 등장과 전략 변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2014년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노키아의 모바일 사업부를 매각하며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이후 노키아는 네트워크 장비와 소프트웨어 사업에 집중하며 기업의 방향성을 재정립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업의 재정 건전성을 회복시키는 데 기여했고, 새로운 성장 기회를 모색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키아는 기술 혁신과 제품 라인업의 변화를 통해 재도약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5G 네트워크 기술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확보하며 통신 장비 시장에서 다시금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노키아의 5G 솔루션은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노키아는 소비자 시장에서도 새로운 스마트폰을 출시하며 브랜드를 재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노키아가 다시금 시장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노키아의 몰락과 부활 과정을 통해 다른 기업들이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시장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 지속적인 혁신의 중요성 그리고 경영진의 전략적 판단의 역할입니다. 기술 변화와 시장 트렌드에 민감하게 대응하며 끊임없이 혁신하는 자세가 기업의 성공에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노키아는 네트워크 장비와 통신 기술 분야에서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으며 5G 기술의 선도자로서 미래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도전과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기술 혁신의 속도가 빠른 시장 환경에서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유연한 경영 전략이 필요합니다. 노키아의 성공적인 부활은 실패를 교훈 삼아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하는 기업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노키아의 여정은 기업 역사 속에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며 앞으로도 기술 혁신과 시장 적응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